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랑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쭈쭈채널 다니엘입니다. 오늘 좀 일정이 있어서 방송이 늦긴 했지만, 업로드 늦긴 했지만 시작합니다. 오늘도 축구 뉴스 해보려 합니다. 목요일날 경기 보고 어제 후토크까지 또 마쳤고요. 오랜만에 어제 돌아왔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팔레스타인 전에서 아마 더욱더 우리나라 선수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 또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오늘은 일단 어제 일본과 인도네시아의 경기가 있었는데 일본이 4대 0으로 이겼습니다. 그거는 당연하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저는 인도네시아가 이변을 낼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지만 이변은 없었습니다. 자, 손흥민 PSG 이적설이 또 돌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PSG는 안 갈 것 같아요. 이것도 찌라시입니다. 쓸데없는 이적설인 것 같고요.
담겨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저는 그 말씀을 붙잡고 달려갈 것입니다.
자,
살아내는 것만이 아니라 내가
포그바가 이제 징계에서 풀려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 유벤투스가 포그바 계약을 해지했고 맨유에서 뛰는 모습 다시 보고 싶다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자, 이것도 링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뮌헨이 조나단 데이비드를 눈여겨보고 있다. 조나단 데이비드 to 뮌헨. 이것도 찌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찌라시가 아니라 진짜 터진 뉴스일 수도 있는데 굳이 영입을 할까요? 해리케인이 있고 또 그 뒤에 마티스 텔도 있고 한데 굳이 굳이 영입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해리케인이라는 세계 최고의 공격수가 또 한 자리 매김을 하고 있고 그 가운데 또 마티스 텔도 있는데 굳이 진짜 저는 생각할 때 진짜 굳이 이거는 돈 낭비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그 팀에서 어떻게 분석을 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엄마 때문에 행복했어. 지금도 행복하고 앞으로도 행복할 거야.
하나님께서 저를 살리셨다고 저는
자, 조규성 선수의 근황이 공개가 됐죠. 머리도 길렀고 수염도 길렀고 그러면서 수영장에 있는 모습이 미트윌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또 그 근황이 공개가 됐는데 그라운드에 있던
보고 노력합니다. 앞으로도 그 일을
순간이 그립다고 조규성 선수는 얘기를 했고 얼른 그 가운데 부상이 회복되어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복음 안에서 말씀을 붙잡고 허리가 끊어지도록 부르짖어 기도하고
이런 부상 합병증이 있는 다음에 치료를 잘하면 또 엄청난 폼을 보여주는 선수도 있는 반면 합병증으로 인해 경기력이 많이 떨어지는 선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 조규성 선수가 그 수술 합병증을 이겨낸 다음에 재활을 하고 있으니까 그걸 잘 이겨낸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국가대표에 복귀를 하고 또 미트윌란에 복귀를 해서 이한범 선수가 같이 있는 가운데 그 가운데 또 미트윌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조규성 선수를 응원합니다.
그분이 나의 아버지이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요.
포스테클루 경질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물론 있는데 굳이 경질을 포스테클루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포스테클루 입장에서는 당연히 경질 안 됐으면 좋겠고 토트넘 입장에선 생각을 하고 있고 팬들은 입장에서 경질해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아니다 그냥 냅둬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왜냐 경질하라는 입장은 그냥 경기력만 보고 유지 경기력 입스위치한테 졌죠, 갈라타사라이한테 졌죠, 이런 경기력을 보고 그냥 경질해라, 지면 경질해라, 이기면 냅둬라, 이게 그냥 일반적인 의견이고요. 또 냅둬라의 의견은 사실 포스테클루를 경질하면 이만큼 좋은 감독이 또 어디서 오겠냐, 이거보다 좋은 감독은 없다, 토트넘에 올 감독 중에 이거보다 좋은 감독은 없다, 이 감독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입니다.
무엇이 되려고도
전 좀 더 봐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포스테클루는 이제 두 시즌째인데 이제 시작한 지 11라운드 됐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무엇을 하려고 할 때마다
자, 손흥민 to 사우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연봉 200억 가볍게 돌파로 제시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것도 찌라십니다. 이거마저도 찌라시고요. 손흥민이 일단 연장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나오는 뉴스는 거의 다 찌라시일 겁니다. 그리고 연장 기간이 끝나고 나오는 뉴스가 아마 좀 공신력이 있는 뉴스가 아닐까. 그리고 로마노나 축구 기자, 공신력 높은 기자들 쪽에서 나오는 게 진짜 루머가 아닐까. 이거는 루머도 아니에요. 그냥 거의 찌라시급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모습이 답답하고 두려울 때 홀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바로 그 강가가 이 교회가 되어 주십시오. 누군가 이 교회에서
메디슨이 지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고요. 두 경기에서 14분밖에 뛰지 못했고 메디슨 선수가 지금 초반에 또 좋은 폼을 보였던 메디슨 선수가 지금은 또 아쉬운 폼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의 교회의 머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여러분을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네.
이번에는 축구도 없고 해가지고 K리그도 안 하고 프리미어리그도 안 하고 해가지고 딱히 네, 여기까지 이렇게 뭔가 여러분과 라이브를 하거나 대화할 그 기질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댓글로 남겨주세요. 라이브 했으면 좋겠는지 뭐 했으면 좋겠는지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그거 참고해서 내일 해드리고 내일까지 남겨지지 않는다. 그러면 이번 주에는 내일 그냥 축구 방송하고 마칠 겁니다. 배준호, 이태석, 이현주 한일 월드컵 이후에 태어난 신예들이 발견됐습니다. 이 선수들 저는 이 가운데 배준호 선수 너무 완벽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고, 이현주 선수는 사실 좋은 재능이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현주 선수가 이번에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은 너무 짧았다고 생각을 해요. 이태석 선수는 투지는 보여줬는데 조금은 아쉬운 모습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양민혁 선수가 국가대표에 데뷔하는 모습, 아직 양민혁 선수는 너무 어린 나이기 때문에 18살의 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민혁 선수는 충분히 앞으로도 20살, 이제 배준호 선수 나이가 되면 21살 그쯤 되면 데뷔를 할 수가 있고요. 20살, 21살 되면 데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양민혁은 토트넘 가서 먼저 성장하는 게 우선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내년에 양민혁이 데뷔할 수 있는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와 같이 오면서 국가대표에서 합류할 수 있는 그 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흥민 50호 골을 넣은 손흥민을 비판하고 있는 언론, PK 득점이 전부 수비 형편없고 크로스 부정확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손흥민 그냥 무시하는 거죠. 제가 뭐 이 언론의 의견으로는 이 언론의 의견에 충분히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손흥민 선수의 쿠웨이트전이었다. 그렇게 보면은 PK 득점이 전부는 아니었죠. PK 득점도 움직임을 통해서 손흥민이 직접 얻어낸 PK였고요. 그리고 수비도 물론 토트넘에서 하는 것처럼 압박이 정확하진 않았죠. 그렇지만 뭐 할 몫은 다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크로스가 부정확했다는데 제가 봤을 때 손흥민 선수의 크로스가 부정확했다기보다 받아주는 선수가 뒤쪽에 없었다. 설영우 선수의 오버래핑이나 또 뒤에서 머물러 있는 선수가 이강인 선수나 또 그런 선수들이 너무 앞쪽에 당겨 있었기 때문에 손흥민의 뒤쪽 크로스를 받아줄 만한 선수가 없었다라는 의견입니다. 제 의견은 뭐 이것도 제 의견, 개인적인 의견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을 저는 비판할 것까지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고, 또 60분 때에 손흥민 교체된 이유는 약속된 거였습니다. 뭐 토트넘 감독이 직접 홍명보 대한축구협회 대한축구 쪽에 이제
이 교회가
손흥민 선수에게 충분한 휴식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이제 그 휴식 시간을 통해서 또 점점 이제 부상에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 휴식 시간을 통해서 출전 시간을 점점 늘려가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부상을 당하지 않고 토트넘에서 계속 시즌을 마무리할 수 있고, 그리고 내년 이제 2, 3월 달에 다시 대표팀에 올 때까지 부상을 안 당하고 그때 대표팀에 합류할 수 있는 폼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유민 선수가 김민재의 파트너로 낙점이 됐고 3경기 연속 풀타임을 출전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런 생각입니다. 역시 톱시드인 한국, 일본, 이란이 무패행진 조선두를 달리고 있고요. 본선행 가능성이 올라갔다고 합니다. 보면 지난 카타르 월드컵에 나갔던 팀들을 보면요. 지난 2022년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했던 아시아 팀들을 보면요. 자, 제가 여기다 적어드리겠습니다. 아시아 팀 중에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했던 그 팀은 일단은 개최국. 제가 손이 이쪽이 안 좋아서 제대로 글씨가 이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개최국, 카타르 월드컵이었으니까 개최국 카타르가 진출을 했었습니다. 자, 이 보드판이 앞으로 자주 등장할 것 같습니다. 카타르 팀이 등장을 했었고, 그리고 또 일본, 한국, 이란, 사우디, 호주 이렇게 총, 그러니까 호주, 사우디, 한국, 카타르, 이란, 일본 6팀 이렇게 나왔었는데, 아이고 이거 어쨌든 6팀이 나왔었는데, 자, 6팀이 나왔죠. 6팀이 나왔는데 그 중에 한 팀은 개최국이었습니다. 개최국이었고, 그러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나온 팀은 5팀입니다. 5팀. 그러니까 진출을 한 팀은 5팀입니다. 진출을 한 팀은 5팀인데, 이제 개최국인 카타르가 포함이 됐던 지난 월드컵이었고요. 이번에는 또 출전 개수 팀이 늘어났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많은 팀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반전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포백으로 나왔었습니다. 쿠웨이트전 얘기인데 이렇게 포백으로 나왔다가 그 앞에 미드필더 한 명 황인범과 박용우 이렇게 받쳤잖아요. 이때 대한민국 선수들 이렇게 되면서 이때는 풀어 나오는 빌드업 자체가 너무나도 좋았는데 후반전에 들어가면서 이 미드필더진 박용우 선수나 이제 이 박용우 선수 쪽에서 이제 미스가 좀 많이 나왔어요. 키퍼로 들어가는 백패스 가운데서 우리나라가 미스가 좀 많이 나왔다는 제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조현우 선수의 킥적인 부분에서도 후반전, 전반전에 너무 좋았으나 후반전 들어갈 때부터 이제 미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태석 선수가 들어가고 이제 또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제 수비진에서 빌드업 미스가 좀 많았어요. 그런데 좋았던 거, 김민재 선수와 조유민 선수의 빌드업은 너무나 안정적이었던 거, 이런 게 우리나라의 또 하나의 발견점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제 축구 얘기를 하면서 이 보드판은 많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느 나라가 또 올라가셨으면 좋겠는지 커뮤니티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제 생각에는 우리나라가 물론 진출하는 게 가장 1순위입니다. 1순위는 무조건 1순위는 우리나라입니다. 1순위는 무조건 한국이 되겠지만 1순위는 무조건 한국이거든요. 1순위는 무조건 대한민국입니다. 무조건 1순위는 한국입니다. 아, 거꾸로 썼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오늘은 글씨 많이 안 쓰겠습니다. 팔이 다쳐서 왼손이라 글이 안 써져서 무조건 1순위는 한국입니다. 무조건 제가 생각할 때도 1순위는 한국이 맞고요. 100% 한국의 1순위는 장담합니다. 하지만 또 이란, 일본, 사우디, 호주 이런 이 네 팀 진출하는 것도 좋지만 또 다른 팀들도 그 팀들과 경쟁할 수 있는, 또 우리나라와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여줘야 아시아 축구가 발전을 할 수 있고, 그 아시아 축구를 발전함을 통해 우리나라 축구도 더욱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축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아시아 축구가 발전해야 되고, 아시아 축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축구가 발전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축구가 발전되기 위해서, 일단 아시아 축구가 발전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들도 우리나라만큼 아니더라도 일본, 우리나라 이런 나라만큼 아니더라도 호주, 뭐 사우디, 카타르 이런 저력은 갖춰줘야 또 우리나라와 또 일본, 이란 이런 팀들과 경쟁할 수 있는 국가가 되거든요. 그런 국가가 돼야 아시아 축구가 발전을 할 수 있다. 그게 제 의견입니다. 뭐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팀이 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뭐 맨시티도 있고요, 리버풀도 있고요, 아스날도 있는데 지금 리버풀의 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측하는 프리미어리그의 우승팀은 리버풀일 것 같고요. 여러분이 예측하는 프리미어리그 우승팀을 커뮤니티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제가 했던 여기 보드판에 글씨 쓰고 했던 거 있잖아요. 그거 제가 지금 왼손으로 글씨 쓰는 거라 좀 미흡했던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제 이 손이 다 나으면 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배준호 선수와 한솥밥을 먹고 있는 애슐리 필립스 선수도 충분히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선수예요. 그 선수가 성장을 한다면 로메로와 판더벤을 받쳐줄 수 있는 또 한 명의 센터백 자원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애슐리 필립스를 토트넘에서 성장시키지 않고 무어나 랭크셔처럼 토트넘에서 성장시키지 않고 임대를 보내면서 성장을 시키거든요. 토트넘이 이제까지 가져온 축구 바로는 토트넘에서 성장을 시켜서 무어나 랭크셔처럼 빛을 발한 선수들은 있지만 임대를 보내서 뭐 로셀소 선수나 다른 선수들 뭐 로셀소, 은도벨레 이런 선수들처럼 임대를 보내서 성장시킨 선수는 없다고 봐요. 그리고 클락 마찬가지고 그 튀르키예 리그 뛰는 그 선수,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 선수도 마찬가지고 토트넘에서 성장시키지 않고 또 다른 팀에서 임대를 보내면서 성장을 시키니까 성장을 못하고 토트넘에 와서는 적응을 못하고 토트넘에서 좋은 모습을 못 보였단 말이에요. 반면 무어나 랭크셔는 계속 토트넘에서 성장을 시키다 보니까 토트넘에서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에서 성장을 시켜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애슐리 필립스를 또 이제 그 토트넘의 그 로메로와 판더벤을 뒤받칠 수 있는 후보 자원, 센터백 후보 자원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토트넘에서 성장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 부슈카코프 선수 있잖아요. 그 선수가 이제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선수도 이제 토트넘에서 계속 성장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 18살이기 때문에 양민혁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임대를 보낼 수도 있지만 토트넘에서 성장시키는 선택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 그래야 양민혁 선수 홈 그라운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또 토트넘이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루카스 베리발, 아치그레이 마찬가지고요. 네, 약간 아치그레이나 루카스 베리발은 18살 느낌은 사실 안 납니다. 솔직히 진짜 그냥 후보 느낌이에요. 후보 느낌이고 그레이는 진짜 18살임에도 후보로서 역량은 진짜 너무 완벽하고 베리발도 마찬가지고요. 베리발도 지금 후보로서 선발로서는 아직 부족하지만 후보나 이제 뭐 FA컵 다른 뭐 2군 명단에 들기 이제 약간 로테이션 명단에 들기에는 충분한 선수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K리그가 점점 끝나갑니다. 자, 어제 나왔던 뉴스랑 똑같네요. 제가 아까 전해드린 뉴스를 제외하고 또 제가 그 방금 얘기했던 말을 제외하고는 어제 뉴스와 다 똑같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 팔레스타인의 경기. 제가 이제 주중에는 방송이 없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내일 할 수 있긴 하지만 아마 내일은 그냥 일요일이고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축구 뉴스만 하고 넘어가려고 오늘 대한민국 대 팔레스타인의 경기 얘기를 좀 해보자면 대한민국 대 팔레스타인의 경기가 주중에 하죠. 주중에 하기 때문에 제가 주중에 뭐 프리뷰를 할 수 없습니다. 후토크는 그 끝나는 다음 주 주말에 하면 되지만 프리뷰는 미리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프리뷰 진행하고 내일은 그냥 축구 뉴스만. 자, 지금부터는 프리뷰 뉴스 말고 뉴스는 없어서 프리뷰까지 하고 마칠게요. 자, 프리뷰. 대한민국 대 팔레스타인은 팔레스타인이 지금 전쟁 중인 국가이기 때문에 암만 인터내셔널 스테디엄, 그러니까 요르단과 대한민국의 경기가 펼쳐졌던 암만 경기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2024년 11월 19일 화요일, 돌아온 화요일이죠. 11시에 중계가 됩니다. 지금 오늘 경기는 물론 중립국가에서 진행되는 경기이긴 하지만 팔레스타인의 홈으로 인정이 되는 경기고요. 대한민국의 홈에서는 0대0 무승부가 났었죠. 그래서 반드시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잡으면서 또 9부 승선을 올라서야 하는 8부 승선? 9부 승선? 올라서야 하는 대한민국이 되겠습니다. 순위는 지금 1위의 대한민국, 6위의 팔레스타인입니다. 승점은 팔레스타인이 2점, 대한민국이 13점으로 1위를 달리고 있고요. 자, 팔레스타인은 0승 2무 3패, 대한민국은 4승 1무 0패로 팔레스타인 안 좋은 출발을 달리고 있는 반면, 안 좋은 시기를 달리고 있는 반면 대한민국은 상승세의 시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상대가 강팀이라는 보장은 없었지만요. 평균 득점은 0.82, 대한민국이 2.82로 대한민국은 평균 2골에서 3골, 거의 3골 가까이를 넣고 있는 상황이고 팔레스타인은 거의 경기당 0, 이제 한 골, 한 골 정도를 넣고 있어요. 0골에서 한 골 정도를 넣고 있기 때문에 팔레스타인 입장에서는 조금 대한민국이라는 공격력이 좋은 팀을 만났을 때 어떻게 대비할지, 그게 또 팔레스타인 입장에서는 중요한 대한민국과 경기 전에 숙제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또 실점은 1.18, 팔레스타인이 평균 한 골에서 두 골 이상을 먹히고 있습니다. 평균 실점 0.45, 대한민국은 거의 한 골도 먹히지 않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쿠웨이트가 더 경기장 시설이나 날씨나 그런 것을 고려해 더 좋다고 생각해서 17일에 넘어가니까 내일까지는 쿠웨이트에서 훈련을 한다고 해요. 어제는 전체 휴식을 취했고 오늘은 쿠웨이트에서 훈련을 하고 팔레스타인과의 경기에서는 내일 일요일, 우리 시간으로 일요일이지만 그쪽 시간으로는 이제 토요일인가요? 일요일일 수도 있고요. 네, 그 시각에 넘어가서 암만 요르단에서 마지막 담금질을 하고 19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19일 화요일 11시에 경기를 펼친다고 합니다. 손흥민이 믹스트 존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인터뷰를 밝혔다고 합니다. 분명히 좋은 컨디션에서 좋은 환경에서 저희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 며칠 안 남았지만 잘 준비해서 요번 올해의 마지막 경기인 팔레스타인전을 승리로 장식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수능 시험을 본 수험생들도 언급을 했습니다. 저희 수험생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 축구팬들은 어쩌면 저런 것까지 기억하냐, 그저 빛, 그 와중에 수험생들 마음까지 챙겨주네 라며 라는 등 이런 반응으로 손흥민을 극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믹스트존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고, 또 대한민국 축구가 이렇게 발전을 해 나가는 모습도 저는 너무 보기 좋고요. 자, 저도 늦었지만 인사를 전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마음껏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힘들었던 시기를 다 잊어버리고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충분히 즐기고 결과가 나오고 나서 다시 재수 준비를 하시던 또 취업 준비를 하시던 대학교 입학 준비를 하시던 어쨌든 그 전까지는 마음 놓고 다 즐기셨으면 좋겠고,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 또 항상 응원을 하면서 수험생 여러분들 앞으로의 이제 세상 살아 이제 사회 나가는 시간 속에 어려움 없이 잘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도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저는 돌아옵니다. 저는 내일은 오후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후에 오늘 방송 늦었지만 잘 마쳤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쭈쭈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축구를 함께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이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쭈빠! 쭈쭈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쭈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